안녕하세요, 꼬뇽! 원래는 이번에 신캐를 육성하려고 했는데 신캐가 출시되지 않아서 팔라딘을 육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은 꼬뇽 손가락. 아, 누가 했네. 꼬뇽 눈썹. 자, 일단 캐릭터를 생성했으니까 레벨 십까지는 퀘스트로 레벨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라딘 레벨 십을 찍었으니 이제 커닝 엠타워에서 팔라딘을 데리고 클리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십일에서 경험치를 받으면 레벨 이십이 달성. 그리고 창고에서 돈을 좀 더 꺼내주도록 하고, 미리 맞춰놨던 경험치 구급 세 줄 모자랑 보공 구급 세 줄 장갑, 매회 구급 두 줄이랑 준업 한 줄 상의, 매회 구급 두 줄이랑 준업 한 줄 신발, 그리고 경험치 구급 두 줄 벨트, 백사십 제 보조무기, 골드애플 조각 삼백 개. 골드애플 조각 삼백 개는 바로 라이딩을 구매해주고, 무기는 물대 구급 세 줄 한 손검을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장비는 다 장착을 해두었고, 엘리트 던전이 레벨 이십오에 오픈되니까 일단 퀘스트로 레벨 이십오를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이십오를 달성했고 이제 엘리트 던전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 모드를 도전했는데 아, 데미지가 제대로 뜨려나? 아, 데미지 약하다. 경험치 지금 약 팔십 퍼센트에서 한 마리 잡으면 십 퍼센트 정도 오릅니다. 레벨 삼십을 달성했으니까 스킬을 한번 써보자. 플레임 차지라는 스킬을 사용하면, 우와, 어, 데미지 세네? 팔라딘 의외로 세다. 플레임 차지 스킬 굉장히 셉니다. 그 다음 요게 블리자드 차지인가? 요 스킬을 쓰면은 어, 이것도 데미지가 괜찮네. 근데 스킬 설명을 보면 플레임 차지로 지속 데미지를 입고 있는 적에게 공격 시 삼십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플레임 차지로 적을 때리고 블리자드 차지로 적을 때려야겠다. 그리고 다음은 페이지 오더라는 스킬, 요거를 이렇게 사용하면, 오호, 야, 적을 끌어당기고 괜찮네. 어, 팔라딘 사냥 괜찮네. 자, 플레임 차지를 이렇게 때리고 그 다음 블리자드 차지. 어? 별로 그렇게 안 센데? 야, 감소되는 것 같은데? 플레임 차지로만 때리면 데미지가 대충 칠백 몇, 칠백 몇씩 뜨고, 블리자드 차지 요것만 사용하면 요것도 뭐 칠백 몇, 팔백 몇 이런 식으로 뜨고, 플레임 차지를 사용한 다음에 블리자드 차지를 사용하면 어, 데미지가 더 약해지는데? 아니 뭐야, 이거 스킬 설명이 잘못된 것 같은데? 자, 플레임 차지 사용하고 블리자드 차지 사용하면 아니 데미지가 더 약해져! 플레임 차지로 지속 데미지를 입고 있는 적에게 공격 시 삼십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를 입힐 수 있다. 근데 데미지가 더 약해져. 이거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 삼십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가 아니라 삼십 퍼센트의 감소 데미지를 입힐 수 있다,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좀 이상하다.
그러면 블리자드 차지를 빼자. 이걸 넣을 필요가 없네. 이 차 때는 플레임 차지만 스킬에 넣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데미지 진짜 세다. 아, 내가 템을 좋게 맞춰서 센 건가? 그런 걸 수도 있어. 레벨 사십오를 찍었으니까 이제 스타포스 필드인 야생돼지의 땅에서 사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초반에 모험가 직업이 약할 거라 생각했는데 팔라딘 초반에 굉장히 셉니다. 제가 템을 어느 정도 맞춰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키워본 직업 중에 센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아, 팔라딘 괜찮다. 레벨 사십오에서 약 네 시간 정도 사냥을 했더니 레벨 팔십구가 되었습니다. 삼 차 스킬을 하나씩 다 써봐야겠다. 자, 일단 Restoration 스킬. 어, 그냥 피회복 스킬이네. 이 스킬은 일단 별로인 것 같고, 다음으로 위협 스킬은 일정 시간 동안 치명타 저항률 및 치명타 피해 저항을 감소시킨다. 이거는 보스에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라이트닝 차지랑 돌진 스킬이 있는데 라이트닝 차지를 먼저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닝 차지 사용하면 어, 대충 만 몇에서 이만 몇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뜹니다. 다음으로 돌진 스킬을 사용하면 오, 오, 데미지 괜찮다. 데미지 약 사만에서 크리티컬 뜨면 육만. 근데 라이트닝 차지가 미스만 안 뜨면 라이트닝 차지가 데미지가 더 세네. 미스 안 뜨면. 플레임 차지랑 한번 데미지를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임 차지 사용하면 어? 라이트닝 차지랑 플레임 차지랑 데미지가 비슷한데? 라이트닝 차지 스킬 설명을 보면 블리자드 차지에 의해 이동속도가 감소된 적에게는 추가 데미지를 입힌다. 그러니까 먼저 블리자드 차지로 이렇게 이동속도를 느리게 한 다음에 라이트닝 차지를 사용하면 데미지를 더 세게 먹긴 하는데, 아, 별 차이가 없는데? 아, 이거 스킬 설명 이상해. 팔라딘 추가 데미지가 안 먹히는 것 같아. 그래서 삼 차 전직 후에 자동 사냥을 할 때 돌진기 하나만 등록하시거나 아니면 플레임 차지 하나만 등록하시는 것이 더 이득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플레임 차지 하나만 넣고 자동 사냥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원킬 컷이 나면 돌진 스킬이 더 좋긴 하지만 원킬 컷이 나지 않기 때문에 플레임 차지를 사용하는 거고, 플레임 차지가 S축 사거리가 더 좋기 때문에 저는 삼 차 스킬인 돌진보다 차라리 이 차 스킬인 플레임 차지를 넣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레벨 팔십구니까 열한 개만 구입해주자. 어? 실수로 열두 개 사버렸네? 자, 요거 열두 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레벨 백 대도 사용할 수가 있나? 자, 지금 레벨이 백인데 사용을 하면은 아, 레벨 백까지 사용할 수가 있네. 성장의 비약으로 레벨 백일을 달성했고, 이번에는 사 차 스킬을 하나씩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래스트 스킬. 블래스트 스킬은 타겟 인원이 한 명이고 스킬 데미지가 강한 편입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사용하면 오, 데미지 세다. 데미지 센데 단점이 한 명밖에 못 공격해서 그게 좀 아쉽다. 타격 횟수도 괜찮은데? 다음은 Sanctuary. Sanctuary는 재사용 대기시간이 십 초이고 타겟 인원이 아홉 명, 타격 횟수가 열세 번, 그리고 추가 보스 공격력 삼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사용하면 오, 멋있네. 데미지도 세다. 자, 다시 한번 사용. 오, Y축거리 괜찮네. 어, 이거 Y축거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는 게 아깝다. 다음으론 Divine Charge. 전방의 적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기절시킨다. 추가로 Lightning Charge debuff 효과를 받는 적에게는 추가 데미지를 입힌다. 자, 요거를 사용하면 오, 괜찮습니다. 근데 X축 사거리가 너무 짧다. Y축 사거리는 딱 봐도 없어 보이고, 아, X축 사거리 짧은 게 너무 아쉽다. 다음은 Guardian Spirit. Guardian Spirit은 무작위 파티원 한 명을 부활시키고 일정 시간 동안 부활한 파티원과 자신에게 무적 효과를 적용시킨다. 무적기로 사용하면 되겠네. 무적기로. 레벨 오를 찍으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삼십 초일 것 같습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삼십 초인데다가 유지 시간이 오 초면 무적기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아직 메이플m이 무적기의 중요성을 모르기 때문에 솔직히 메이플엠에서는 그렇게 좋은 스킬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이게 피씨 메이플이면 진짜 좋은 스킬이다. 완전 사기 스킬. 그래서 팔라딘의 자동사냥 스킬 세팅을 하자면 블래스트는 단일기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거해주고, 가디언 스피릿 요것도 자동사냥에 필요 없으니까 제거해주고, Divine Charge랑 Sanctuary 이렇게 두 개만 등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팔십 제 장비들을 백 제 유니크 장비에 전부 다 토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모자하고 신발, 무기는 팔십 제 에픽 풀강이긴 한데 한벌옷하고 장갑은 팔십 제 레어 풀강입니다. 원래 백 제 유니크로 풀강을 하기 전에 백 제 에픽 풀강을 하고 백 제 유니크로 토드를 하거나 아니면 최소 팔십 제 에픽에서 풀강을 만든 다음에 백 제 유니크로 토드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레어 풀강에서 토드하는 이유가 팔십 제 에픽 매물이 없어가지고 그냥 레어에서 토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토드해주고 장갑도 토드를 해주고 모자도 토드해주고 마지막으로 한벌옷 상의로 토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백제 유니크 둘둘 맞췄고, 코디 맞추기 귀찮아서 그냥 인기 코디 아이템에서 마린보이 패키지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장갑하고 신발이 너무 어색하다. 장갑하고 신발만 따로 맞춰주자. 장갑은 라이트닝 타투 글로브 그냥 요거 맞춰주도록 하고, 오리발, 아 오리발 어울린다. 오리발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름룩 코디 완성했고 이제 모자하고 성형만 해주면 되겠다. 헤어샵 로얄 쿠폰 하나 구매해주고 성형외과 로얄 쿠폰 하나 구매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잠깐만, 근데 다 별론데? 아, 성형을 먼저 해야겠다. 너무 다 별로다. 야, 근데 성형도 솔직히 너무 다 별로다. 성형 바꾸면은 아, 아 그나마 괜찮다. 이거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요것도 잘 어울리고. 진짜 제발 샤인 댄디 헤어랑 여우소년 헤어 이거 진짜 제발 나오지 마라. 이 두 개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익! 아, 아, 나 요거 세 개 바랬는데 아, 좀 아쉬운데? 아, 다이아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아, 괜찮다. 그래, 이 정도면 됐다. 팔라딘 코디 완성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팔라딘 사 차 전직까지 하였고, 이제 내일은 팔라딘 유니크 장비들을 전부 다 풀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